안녕하세요. 야가자티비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해물화짬뽕에 짜장면을 리뷰하려고 합니다. 짜장면이 다른 곳과 별다르지 않으면 굳이 리뷰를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요. 이곳의 짜장면은 맛과 모양이 일반 짜장면과는 좀 많이 달라서 영상을 올리기로 했습니다. 짜장면의 비주얼은 이렇습니다. 짜장면을 비비는 이 순간은 늘 군침이 막 돌죠. 보시는 동안에 보통 짜장면과 좀 다른 점 혹시 발견하셨나요? 뭐냐면요, 지난번 짬뽕 영상에서 깜빡 잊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곳의 모든 음식은 주문과 동시에 조리를 합니다. 그래서 다른 중국집에 비해서 주문 후 기다리는 시간이 몇 분 정도 더 걸립니다. 주문과 동시에 조리를 해서 짜장 소스가 간짜장처럼 나와요. 일반적인 짜장면은 먹으면서 침이 닿으면 물이 생기잖아요. 그런데 이곳의 짜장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먹는 동안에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습니다. 갓 볶은 짜장과 양파 그리고 다진 고기의 조합이 참 잘 어우러졌고 양념이 과하지도 않고 간도 잘 맞았습니다. 화면에 혹시 면이 좀 불은 것 같이 나온 것은 짜장면이 나오고 몇 분 동안 사진 찍고 카메라 세팅하느라 그런 거지, 나오자마자 바로 비벼서 먹었으면 더 맛있는 영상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. 먹는 동안 입과 눈과 기분이 즐거워지는 그런 집이에요. 메뉴와 가격은 이렇습니다. 짜장면도 정말 맛있는 오창 해물화짬뽕 아주 아주 강추합니다. 지금까지 청주 오창에 있는 중화요리집 해물화짬뽕의 짜장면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